그러고 보니까 저 오늘 돼지고기 먹었습니다. 근데 돼지고기를 파는 집에서 된찌를 안 파는 게 말이 돼? 사이드 메뉴에 된찌가 없어. 냉면, 비빔면, 뭐 육회비빔밥 이런 육회비빔밥까지 있으면서 왜 그건 없음? 된찌는 없음? 말이 됨? 구라 같은데? 나 된찌 없어서 사이드 안 먹었어. 난 된찌가 아니면 안 되는데 고깃집에선. 믿기지 않아서 메뉴판 계속 봄. 진짜 없나? 이러면서 진짜? 진짜 없어? 이러면서. 하지만 돼지고기를 파는데? 그러니까 된찌에다가 밥 비벼 먹으려고 싱글벙글하고 있었는데 된찌가 메뉴 없어. 의욕을 상실. 뭐야, 난 된찌가 아니면 안 되는데. 비빔면? 냉면? 필요 없습니다. 저에게 무조건적인 된찌를 주세요. 된찌! 삼김 콜라보하고 CGV 콜라, 아, CGV 가야 된다 그러고 보니까. 내일 영화나 볼까? 나가는 김에. 이번에 진짜 작정하고 준비한 것 같았는데 이게 시국이 진짜 개빡치게. 왜 우리 게임을 졸라 갈라나, 어? 지금 파판 이거 열심히 준비하면서 하하 지하철 광고도 돌리고 또 삼김이랑 영화랑 콜라보하고 뉴비 유치 많이 해야지. instance도 6번까지 준비했다면서. <laughs> 나 진짜 가슴이 너무 아프다 진짜. 아니 instance 6번까지 준비한 게 진짜 제일 가슴 아프더라. 아 진짜 단단히 준비한 것 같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고 진짜. 이거 배상, 이거 규탄한다, 보상하라 이거. 진짜 이거는 아무도 예상 못한 천재지변이어가지고 이거는. 맞짱 go go. 쌉 가능이죠 시몬.
<laughs> 표정 한번 끝내주는군. 좋다. 안심해라. 죽이지는 않을 테니. 하지만 봐줄 생각도 없다.
실례하지만 죽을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은 그쪽이 가져야 됩니다만. 살살 죽이진 않을게요. 살살 해드릴게요. 이리콤. 몰라요 이거. 겹쳐베겠다. 아! 항복할게요.
이 기술 간파할 수 있겠느냐?
아니요, 못하겠어요. 휘둘러 베겠다? 미르틴! 살려주세요. 제가 건방졌어요. 봐주세요. 레디로크가 당신을 다시 불러오라고 해서요. 깜빡하고 못 받은 게 있다고 하던데. 못 받은 거? 내가 뭘 주기라도 했던가? 네, 아주 중요한 거라고 들었습니다. 시간은 그렇게 안 걸릴 테니까 저랑 같이 가시죠. 구라핑 같은데? 이제 레디로크한테 가면은 엥? 뭔 소리죠? 저는 모르는 일인데? 이러면서 이제 시작되겠죠. 엥? 나한테 무슨 볼일? 당신이 부른다는 말을 듣고 우크라마트가 이쪽으로 돌아온 걸로 압니다만. 아니, 난 모브는 그런 기억 없어. 왕녀님을 부르지도 않았고 돌아오지도 않았어, 모브. 네, 이럴 줄 알았다. 동생과 같이 계신 거 아닙니까?
없어졌어. 레디로크가 부른 데서 갔는데 안 와. 연락도 안 돼. 저도 함께 라마티를 찾겠습니다. 여러분이 라마티를 데려간 건 알고 있습니다. 그 애는 지금 어디 있죠? 에, 멍청아. 그걸 순순히 말하겠냐? 우리가 네 하인이라도 되는 줄 알아? 아, 그만 짓거리고 지금 당장 불지 못해? 내 동생 어딨냐고. 오, 이 녀석. 와일드보이. 어이 어이, 동생이 걱정된 나머지 자기도 모르게 욱해버리는 멋진 오니짱이잖냐 너. 평소에는 지적임, 이성적, 침착 그런 인간이 갑자기 순간 이성을 잃었다? 이건 아주 오타쿠적으로 합격점이죠. 동생을 아끼는 오빠의 오니짱 모먼트 엄지척입니다.
<laughs> 젠장, 늦었어.
나 혼자라면 강을 따라서라도 쫓아갈 수 있는데 어떻게 할까?
가주세요!
어이, 이 녀석.
계승의식에서 뒤처져도 상관없다는 말이지?
남보다 앞서서 왕이 되어봤자 동생이 없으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어이 어이, 뭐냐고 이 멋진 오니짱 모먼트. 아버지로서 산크레드는 아주 마음에 들었다.
알았다.
그 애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나 상상만 해도 이성을 잃고 말아요. 그래서 맹세했죠. 라마티의 오빠로서 그 애의 행복을 지켜주겠다고.
이거 너무 멋진 캐릭터 아니냐고 이거. 어이 어이, 이 몸은 흐뭇하다.
어이 어이, 이쪽에는 인질이 있거든.
단순해 잡아버리네 걍. 자, 너 여기 간지나게 연출되냐고.
저 녀석 열등종 치고는 제법 센 놈이에요.
헤, 암코야기가 목적인 이상 아무것도 못할.
아, 믿고 있었다고 산그래도. 다 믿는 구석이 있어요 나는. 커나 짜부. 라마티가 꿍, 커나가 짜부.
잘했어, 코나.
잠깐만, 형님! 노리던 비석도 뺏었으니 여기선 후퇴하죠.
아, 맞다, 비석.
조라자한테 당한 것도 성치 않은데 이런 곳에서 잘못되면 형제들을 볼 낯이 없다고요. 그래도 상관없어요.
그런가 보네.
예,
형제들이 있어 얘? 형제들한테 약해져?
미안하다. 네 말이 맞아.
사과를 해? 지 동족도 그냥 다치면 냅다 버리고 간 놈인데
젠장. 그만둬, 바꾸자자!
얘도 사정이 있나? 이 자식? 빨리 네 놈의 과거를 나한테 불어라.
야, 이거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던 이 풍경 좀 보게. 장난 없구만 이거. 오, 풍맥이네. 야미. 여행을 왜 가냐? 파판에서 <laughs> 여행하면 되는데. 아, 여행 왜 갑니까? 이거 사이버 세상에 들어오면은 여기가 여행지다.
이건
오, 진짜 풀렸네? 미띠인. 빠쿠자자 이 자식이겠지 뭐. 어디 한번 들여다본다.
오, 이 녀석이 소문으로 듣던 발리가르만다란 놈이군.
그러니까 초월하는 힘 되게 오랜만에 쓰는 듯? 이러고 자빠졌네 그냥.
멈춰!
이걸 어쩌나?
아유, 저걸
벌써 해버렸는데.
이걸 풀어버리네. 아유, 어쩌자고 이래요, 어쩌자고.
야, 뜨거. 힘이 너무 셌나?
열심히 싸우고 오십시오.
백성은 나라라는 요새를 짓기 위한 돌이지. 이럴수록 툴라이올라는 약하고 위태로워진다. 돌멩이나 다름없는 목숨에도 이용 가치는 있다는 뜻이다.
<laughs> 표정 바로 바뀌는 거 봐. 커나 처음에는 감동 이랬다가 에이씨 그럼 그렇지. 풍경이 좋구만. 여기서 낚시해도 되겠다. 누구세요? 우꾸라 마띠마띠.
안녕. 잠깐 들어갈게.
이리 콤 들어오도록 해.
있잖아. 네가 들어줬으면 하는 얘기가 있는데
말해보거라.
뭐냐면
말해보래도. 말해라니까. 말해줘 제발. Why?
둘만 있으니까 왠지 너무 어색해.
나도 내향인이야. 나도 둘만 있으면 어색해. 빨리 나가자. 야, 전경 좋다. 조명 좋다.
나는 왕이 되어 만들어내고야 말겠어! 모두가 웃으면서 살 수 있는 나라를!
멋진데 포부가 좋군.
하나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 너희가 나와 함께 해줘서 정말 다행이라고.
감동!
미야비를 죽이겠다.
아니 머리가 두 개면 2대2로 싸워야지. 미친 거 아니야? 자아도 두 개잖아. 2대2로 해야지.
참고로 암고양이가 졌을 때도 아빠 고양이를 죽이라고 명령해 놨지 뭐야?
에?
그래야 재밌으니까.
에반데? 그래, 넌 할 수 있다.
안심해라, 쫄보 형제. 원하는 대로 그쪽은 둘, 이쪽은 하나니까. 안 그러면 무서워서 못 싸우지?
쫄? 2대1? 쫄? 휙?
누가 쫄보라고?
나는 안 끼워줄 테니까 안심해라, 쫄보야. 바이퍼가 전사 이길 수 있냐? 전사는 단단하다고 자힐도 된다고? 아무리 세도 말이지. 이 퀘스트 전투는 우크라마트를 조작해 이루어집니다. 뭔가 이게 설명하는 연출 컷신이 생겼네요. 멋있게. 전투 전에 뒤보라고? 전투할 때 주변 잘 살피라고? 뭐 나 어디 있어 여기? 저기 있다. 야, 나 자신! 나 응원해다오. 뭘까요?
이렇게 있는 힘을 다해 말살해주마!
얼씨구? 개비겁하도다. 하지만 나한테는 너무 이지하도다.
나는 왕이 되겠어!
나 렉 걸렸다.
모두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
됐다. 아, 막아버리기.
그러니까 이런 곳에서 너 같은 놈한테 질 순 없다고!
뭐 미쳤다. 이 포효를 봐라.
말도 안 돼. 내 최대한의 힘을.
그거는 학생이 약해서 그런 거예요.
더는 보고만 있을 수 없어. 우리도 거둘게.
와라, 쫄보들 콤.
우리 얼굴에 먹칠을 할 셈이냐?
이미 먹칠 잔뜩 됐죠? 이미 쫄 다 나와가지고. 비겁하게 다대일 해버리죠?
시끄러! 이건 당신만의 싸움이 아니야! 이런 데서 지면 안 된다고!
야!
얘네도 뭔가 있긴 해, 사정이. 저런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쫄들이.
이제 와서 너희끼리 싸우냐? 우등정도 별 볼일 없네.
그리고 빼앗은 건 것도 내려놔라. <laughs> 너무 많이 쏟아내는 거 아니야? 야, 남은 것도 가져가죠.
이 몸은
나는
뭐지?
엥? 아니 뭐야?